법원행정처장님, 최한돈 그 인천지방 부장판사가 사표를 냈죠.
네. 네.
수리 안 하셨죠?
예, 수리는 안 했고 인천지방법원장님이 일단 반려를 했는데 본인이 다시 법원 행정처로 보내달라고 해서 일단 그 부분은 저희한테로 전달되어는 있는 상황인데 아직 수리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분하고 처장께서는 한번 통화해 보셨어요?
저는 통화를 못했습니다.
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예, 요양이 있고 저희 법원 행정처 차장님께서 통화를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조금 전에 우리 존경하는 조응천 의원님도 질문했는데 오늘로서 11일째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금식기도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판사가 그 코트넷 법원 내부망에 올린 거에 따르면은 대법원장이 추가 조사 결의, 이 블랙리스트와 관련된 추가 조사를 요구하는 결의에 대해서 일체 거부하고 있는 것이 옳지 못한 처사라고 지적하면서 법관회의가 결의한 내용이 모두 존중되고 수용되기를 바라면서 금식을 계속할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은 금식 기도고 본인은 신앙이니까 그냥 내버려 두실 것입니까?
아니, 저희가 지금 상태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또 본인이 업무를 수행을 하고 있다고 해서 그 몸 상태라든지 여러 가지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혼신을 걸고서 단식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대법원장이 뭐라고 말씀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조금 전에 경위매제 사건 관련 보고라고 이제 별도 보고를 받았습니다. 세간에서 판사 블랙리스트 의혹 사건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을 대법원은 경위매제 사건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세간에서 국제인권법 연구회 탈퇴 압박 조치라고 이해하고 있는 것을 여기 이 보고서에서는 중복가입 해소 조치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도 처음 알았습니다. 세간에서 이 사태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지고 그걸 막기 위해서 임종헌 전 법원행정차장이 사표를 낸 것을 여기서는 임기 만료로 퇴직했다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법원 역사의 법원행정처 차장이 대법관이 눈앞에 있는 그 법원행정차장이 임기 만료로 퇴직한 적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왜 이런 식으로 하십니까? 네. 그리고 이른바 사법부 블랙리스트 존재 의혹을 인정하기 어렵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로다가 당사자 000 판사가 이해하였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그 진상조사위원회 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여기에는 그 판사가 이렇게 이해하였다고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진상보고서와 지금 오늘 법사위에 제출한 겸임해제 사건 관련 보고의 내용이 다릅니다.
한마디 하려고 했더니
여기에 대해서 입장을 말씀해 주시죠.
저희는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진술을 받은 것이 이탄희 판사가 그 소위 말하는 판사의 그 뒷조사 파일, 그게 인권법 학회의 회원들에 관한 동향조사를 한 것으로 이해하고 있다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 혹시 제가 잘 기억을 못해서 그랬는데 오래전에 본 것이라서 그 진상조사 보고서에 어떻게 다르게 표현되어 있나요?
이해하고 있다라는 표현은 전혀 없고요.
아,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상대방이 그 이규진 그 위원이 얘기한 것으로 되어 있지 본인이 그렇게 이해했다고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정확한 게 표현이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아니요, 그 말을 들은 말을 갖다가 들은 말을 진술했다는 겁니다. 따옴표 안에 들어있는 말을 갖다가 따옴표를 떼고 본인이 이야기한 진술하고 있습니다.
예, 노회찬 의원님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는 끝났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서면으로도 추가 해명을 바라고 다음에 또 질의하겠습니다.
블랙리스트 문제 관련해서요. 인천지법 부장판사 최모 부장판사 전국 법관대표회의 현안조사소위원장 7월달 사의 표명했죠.
네, 사의 표명이라기보다는 사표를 제출을 해서
예, 접수. 그리고 인천지법의 모 판사는 블랙리스트 재조사를 요구하면서 지금 열흘째 단식 중이라는데 맞습니까?
재조사를 저희한테 요구하면서 단식한 게 아니라 원래 그 판사가 그 금식 기도를 한답니다.
네.
그런데 그 기도의 내용에 이 부분이 포함되어 있긴 한 모양입니다.
아, 정례적으로 하는 금식 기도 기간 중에 이번에는 그 기도 제목을 블랙리스트 오픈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했다. 이런 취지십니까?
그렇게 한다고 본인이 법관 대표회의들이 하는 그 방에다가 글을 하나 올린 모양입니다.
조금, 참, 예. 서울대 전기공학부 출신 오모 판사라고 있습니다.
네.
그분이 법원 내부망에 자기가 이 전산 이쪽에 대해서는 학교 다닐 때부터 좀 배워가지고 좀 안다 라고 하면서 행정처에서 그 블랙리스트 오픈할 수 없다는 여러 가지 사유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다고 올린 글이 있습니다. 보고받으셨습니까?
네, 제가 그 글을 봤습니다.
어떻게 오모 판사의 얘기대로 하면은 그런 우려를 회피하면서 블랙리스트 유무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컴퓨터를 본다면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야 있겠지만 지금 그 문제가 되고 있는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담당 심의관들이 업무용으로 여러 가지 이제 문서들을 작성하는 그런 컴퓨터입니다.
네.
그러니까 일종의 업무 수첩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본인들의 동의를 받지 않고 임의로 사법행정권자가 보기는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건 뭐 계속 하신 말씀이시고요. 그래서 그런 우려를 회피할 수 있는 방안이라고 또 제시도 했고, 급기야 블랙리스트 관련해서 검찰에 고발이 됐지요.
네, 고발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검찰에 고발이 되면 어떤 식으로 뭐 수사는 해야 되는데, 그럼 임의조사건, 강제수사건 검찰이 뭐 수사는 진행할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하실 작전입니까?
일단 블랙리스트 부분은 어떤 정황이 나와야지 뭐 강제수사든 뭐 임의수사든 할 것 같은데 일단 저희 법원 자체적으로 조사한 진상조사위원회에서는 블랙리스트 부분에 관해서는 어떤 존재의 가능성을 추단케 하는 정황을 발견할 수 없었다 이렇게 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 관한 의혹은 일단 공정하게 구성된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일단 좀 조사를 한 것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뭐 시간이 지나가지고 간단하게 결론만 주겠습니다. 천직으로 여기던 판사가 사표를 내고 금식 기도를 하든 단식 중이든 그걸 가지고 단식을 하든 기도 제목으로 하든 아주 비상한 수단을 강구하고 판사님들이 그걸 오픈하라고 하고 있는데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정성호 의원님 안 계시네. 박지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이용주 의원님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예, 국민의당 전남 유수의 이용주 의원입니다. 예, 우리 법원행정처장님, 예, 존경하는 노회찬 의원님께서 방금 적절히 지적하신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저도 방금 전에 얼마 전에 이 경미유죄 사건 관련 보고라는 걸 보고 아니 무슨 대법원에 무슨 사건이 있었지 하고 굉장히 의문을 갖고 봤었어요. 무슨 사건이 내가 모르는 사건이 있나 하고 열심히 봤더니 결국에 우리 노회찬 의원님께서 적절하시 지적하신 바와 같이 블랙리스트 이 사건 이 관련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국엔 이 사건을 보는 대법원의 시각이 어떤 것인가 라는 거예요. 있는 실체를 그대로 드러내지 않고 어떻게 눈 가리고 아웅하고 어떻게 좀 이쁘게 좀 포장해보고자 하는 내용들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예, 본 의원이 법원행정처 대법원의 현재 법원행정처에서 보유하고 있던 해당 관련 PC 자료 요구했으나 아직까지 아무런 답변을 보내오지 않고 있습니다. 해당 컴퓨터가 문제되고 있는 해당 컴퓨터가 존재하고 있는 것만은 사실이죠.
네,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해당 컴퓨터의 내용을 어떤 내용이 있는지 파일이 있는지 확인해 보신 적은 있습니까? 대법원의 차원에서?
대법원 차원에서는 확인을 못했습니다.
확인을 안 해야 될 만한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그 부분은
마이크를 좀 가까이 대주십시오.
진상조사위원회에서도 컴퓨터에 관한 조사를 이제 염두에 두고 담당 심의관에게 확인을 했는데 심의관의 동의를 얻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여러 관련자의 진술을 광범위하게 들어서 블랙리스트는 에 관한 정황을 찾을 수 없다고 결론을 냈기 때문에 대법원장께서 그 부분에 관한 조사는 마무리를 하신 겁니다.
자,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어느 다른 위원회도 조사 권한을 네.
그렇다면은 자, 제가 추가 다시 물어볼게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블랙리스트에 대한 이런 논란이 아무런 근거 없고 실체가 없는 것으로 보시는 겁니까?
지금 세간에서 말하는 판사 전체 판사들을 대상으로 해서 한
전체 판사든가 그 중에 일부든가 일부 학회에 국한된 사람들 간에 어떠한 형태로든 일부 판사들에 대한 감독, 관리 어떤 형식이든지 블랙리스트하고 불리는 형태로 관리되고 있던 파악하고 있던 자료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아니고 그
아니라고 한다면은 그게 대법원에서 해당 컴퓨터 조사할 이유가 충분히 있지 않아요?
부분은 이미 조사가 마무리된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다시 그 조사를 한다 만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알겠습니다.
조사 결의, 이 블랙리스트와 관련된 추가 조사를 요구하는 결의에 대해서 일체 거부하고 있는 것이 옳지 못한 처사라고 지적하면서 법관회의가 결의한 내용이 모두 존중되고 수용되기를 바라면서 금식을 계속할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은 금식 기도고 본인은 신앙이니까 그냥 내버려 두실 것입니까?
아니, 저희가 지금 상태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오랜 기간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또 본인이 업무를 수행을 하고 있다고 해서 그 몸 상태라든지 여러 가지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혼신을 걸고서 단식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대법원장이 뭐라고 말씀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조금 전에 겸임해제 사건 관련 보고라고 이제 별도 보고를 받았습니다. 세관에서 판사 블랙리스트 의혹 사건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을 대법원은 겸임해제 사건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법원행정처장님, 최한돈 그 인천지방 부장판사가 사표를 냈죠.
네. 네.
수리 안 하셨죠?
예, 수리는 안 했고 인천지방법원장님이 일단 반려를 했는데 본인이 다시 법원 행정처로 보내달라고 해서 일단 그 부분은 저희한테로 전달되어는 있는 상황인데 아직 수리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분하고 처장께서는 한번 통화해 보셨어요?
저는 통화를 못했습니다.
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예, 의향이 있고 저희 법원 행정처 차장님께서 통화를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조금 전에 우리 존경하는 조응천 의원님도 질문했는데 오늘로서 11일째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금식기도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판사가 그 코트넷 법원 내부망에 올린 거에 따르면은 대법원장이 추가 조사 들어가는 진술에서 따르는 거예요. 따옴표 안에 들어있는 말을 갖다가 따옴표를 떼고 본인이 이야기대로 쓰라고
예, 노회찬 의원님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는 끝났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서면으로 추가 해명을 바라고 다음에 또 질의하겠습니다.
블랙리스트 문제 관련해서요. 인천지법 부장판사, 최모 부장판사, 전국 법관대표회의 현안조사소위원장 7월달 사의 표명했죠.
네, 사의 표명이라기보다는 사표를 제출을 했습니다.
예, 접수. 예, 그리고 인천지법의 모 판사는 블랙리스트 재조사를 요구하면서 지금 열흘째 단식 중이라는데 맞습니까?
재조사를 저희한테 요구하면서 단식한 게 아니라 원래 그 판사가 그 금식 기도를 한답니다.
네.
그런데 그 기도의 내용에 이 부분이 포함되어 있긴 한 모양입니다.
아, 정례적으로 하는 금식 기도 기간 중에 이번에는 그 기도 제목을 블랙리스트 오픈하게.
보고서에 따르면 여기에는 그 판사가 이렇게 이해하겠다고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진상보고서와 지금 오늘 법사위에 제출한 겸임해제 사건 관련 보고의 내용이 다릅니다. 여기에 대해서 입장을 말씀해 주시죠.
저희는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진술을 받은 것이 이탄희 판사가 그 소위 말하는 판사의 그 뒷조사 파일, 그게 인권법 학회의 회원들에 관한 동향조사를 한 것으로 이해하고 있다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 혹시 제가 잘 기억을 못해서 그랬는데 오래전에 본 것이라서 그 진상조사 보고서에 어떻게 다르게 표현되어 있나요?
이해하고 있다라는 표현은 전혀 없고요.
아, 그러면 어떻게?
그렇게 상대방이 그 이규진 그 위원이 얘기한 것으로 돼 있지 본인이 이렇게 이해했다고 돼 있지는 않습니다.
정확한 게 표현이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아니요, 그 말을 들은 말을 갖다가. 그리고 세간에서 국제인권법 연구회 탈퇴 압박 조치라고 이해하고 있는 것을 여기 이 보고서에서는 중복가입 해소 조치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도 처음 알았습니다. 세간에서는 이 사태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지고 그걸 막기 위해서 임종헌 전 법원행정처장이 사표를 낸 것을 여기서는 임기 만료로 퇴직했다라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법원 역사의 법원행정처 차장이 대법관이 눈앞에 있는 그 법원행정처 차장이 임기 만료로 퇴직한 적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왜 이런 식으로 하십니까? 네. 그리고 이른바 사법부 블랙리스트 존재 의혹을 인정하기 어렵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로다가 당사자 000 판사가 이해하겠다라고 돼 있는데 제가 그 진상조사위원회 조사